추경호 너 이 자식 진짜 씨.
야.
자, 그 우원식 의장하고 이제 통화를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우원식 의장이 이제 매불쇼에 나와서 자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?
추경호가
이게 별로 화제가 안 됐는데 이거는 종편에서 한 번쯤은 얘기해줘.
음.
자, 우원식 의장이랑 추경호가 통화를 했어.
네.
근데 추경호가 우원식 의장한테 뭐라고 했냐면 의장님이 계엄군하고
네. 네. 네.
어.
경찰들을 좀 막아달라 나가서
네.
아, 맞아요.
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.
네, 네, 네.
그래서 그거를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
네.
와, 우원식 의장을 계엄군한테 넘기려고 했던 것 아닌가.
네.
아, 그렇게 진짜 볼 수
아.
볼 수 있잖아.
있네.
그러네. 그렇게 되면 땅땅땅을 못하게.
끝나잖아. 그러면 이거 아무가 끔찍한 일이야.
아. 그러네. 아.
추경호가 아니 의장님이 좀 나가서 계엄군 좀 좀 이걸 좀 통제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는 거야.
어. 어.
그래서 의장님이
예.
아니, 어.
잠깐 생각해보니까 이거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아니 그거 당신들이 좀 여당이 나서서 좀 막아보쇼 이렇게 했다는 거야.
예. 예, 예.
추경호 너 이 자식 진짜 씨.
야.